이번 기회에 제라오라 영상을 하나 찍어야겠군. 힘의 머리띠랑 가벼운 돌 들고 플러스 파워. 지정으로 타겟으로 지정한 상대 포켓몬에게 도착하기 전에 일반 공격을 사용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상대편 포켓몬에게 돌진하고 데미지를 준다. 이 기술은 최대 세 번까지 연속 사용할 수 있다. 네, 스파크랑 와일드볼트가요 이건.
우리 어택형 없다 또폰님.
백손모카가 없어.
뭐
<laughs> 리얼 우리 파워형 없는 거 좀 레전드네. <laughs> 아니 플러스 파워 들었으니까 우리 모두 파워형이야. 이게 파워형이지. 탱커, 탱커 두 명은 힐하고 나머지 셋은 딜을 넣기 위해. 암펠리스 딜러임 저거. 껍질 깨기하고 시저 크로스 쓰면 애들 다 터트리는데.
저거 저거
세트보다 더한 놈임 저거 내가 봤을 때. 세트는 배리어 생기고 이속 증가 없잖아. 그 종, 동시에 되는 거.
위로 올라가자.
근데 얘는 동시에 됨. 원, 투, 쓰리 어퍼컷. 네, 먹고요. 또포님 라인 가, 라인. 정글 계속 빼먹으려 하지 말고. 내가 정글이잖아. 님 여기서 님한테 떨어지는 거 없으니까 그냥 가요 빨리. 라인. 한카리아스는 레벨 십에 진화해가지고 정글 도는 게 맞긴 함.
아니 내가 저거 다 먹여.
그만큼 먹고 싶으셨다는 거지. 피카츄 잠만보는 조금. 근데 제라오라가 평타 세, 세 대마다 상대 감전시키고 피흡이 있어가지고 정글로서 되게 괜찮아. 오케이, 들어가자. 잡고요. 잡았으면 뭘 해야 되죠? 덩크를 넣어야지요. 초반에는 그 이동기 없, 그 이동하는 저거 점프대 없어가지고 상당히 괜찮아. 이렇게 빨리 넣어도. 어퍼컷. 응, 골 넣을 거야. <laughs> 어, 스파크 찍을게요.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또 근육몬 엔딩 난다 얘들아. 저거에 또 죽으면 우리 근육몬 엔딩 난다. 또 우리 우리 또 그 엔딩이야. 저러면 스파크 그냥 끝까지 날아갈 때까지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뛰어서 공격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 자, 들어가자 야도란. 이렇게. 와, 개멋있다 진짜. 역시 환상 포켓몬인가? 와일드볼트 찍고요. 올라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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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감. 아, 충 양성하지 말라고. <laughs> 호르님 어서오세요. 간다.
아, 렉 걸려. 아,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죽는다 나. 안녕히 계세요.
왜 이리 걸리냐?
그니까 렉이 심함. 나 피 채우고 올게. 근육문 있어가지고. 와, 얘 왜 피차 갑자기. 아, 상처약이구나 쟤. 야, 우리 괴력몬 엔딩 난다 이거 또. 야, 괴력몬 엔딩 난다.
이러면 난것 같아.
괴력몬 엔딩 멈춰.
야, 저기 로토무 먹고 있을 텐데.
로토무 로토무 그거 전령이라 생각하고 막을 수 있으니까. 아.
근데 네 명은 아니 로토무 포함 네 명은 안 되는 것 같아.
아, 잠깐만요.
내가 한번 막아볼 테니까.
아, 야, 이거 R키 세 번 먼저 눌러야 되는데 실수로 와일드볼트 눌렀어.
아니, 핑이 왜 한 칸이냐?
저거 일단 한카리아스한테 한카리아스 먹는 거 방해하지 마세요. 저거 십 렙 돼야 진화해가지고 빨리 먹여야 돼. 한카 덕 좀 보려면. 아, 렉, 렉 미쳤나봐. 아, 렉 미쳤나봐. 아, 렉 미쳤나봐.
왜 한 칸이야 이거? 나도 아래. 아니 근데 암펠리스는 진화해놓고서 왜 계속 정글 도는 거야?
Leveling 하고 싶어. 아니, 괴력몬 엔딩 진짜 미쳤냐고! <laughs> 괴력몬 너프해! <laughs> 괴력몬 너프해! 개멋있긴 하다.
이거 일본 게임. 아, 이건 중국에서 만든 겨?
아니, 게임이 일본 거긴 하지. 이게 야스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잠깐 죽었다. 아이, 의구지! 의구지 폭풍 맞았어, 미친. <laughs> 로마나, 죽고 말 거다! 로마나, 거기 있으면 죽고 말 거다! <laughs> 어, 한 칸 됐다, 그래도, 우리.
아이고. 아, 괴력만 없었으면 괜찮았는데.
괴력몬이 진짜 상당히 사기캐라서, 저기. 어.
그리고 이거 슈퍼 점프하는 거 G, A, G, L 누르고 있는.
근데 나는 이거니까 안 될 때가 좀 종종 있어.
아, 잡았다! 둘 다 잡았다. 내가 먹었나? 내가 먹었다. 아싸. 아, 집 가야지. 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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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lag, lag 이상해, 이거.
이렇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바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저거 너무 세. 괴력몬이. <laughs> 괴력몬 엔딩 진짜. 우리 팀 괴력몬은 약한데 상대 괴력몬은 왜 쌤? 나 됐고 그냥 개굴닌자나 하고 싶다 빨리. 내 캐릭 어디감? 어이씨, 뭐 깜짝이야. <laughs> 모임 제라오라 어디감? <laughs> 제라오라 미아 버그 될 뻔. 어?
어쨌드니까 네 명한테 두들겨 맞아도 안 죽네.
그게 잠만 보지. 아, 진짜 눈치 없는 새끼 저거. 가자!
상대 잠만보 혼자 썬더치고 있다.
가자! 이게, 이게 제라오라다. 야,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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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가! 썬더 달려! 상대 없어! 상대 네 명 다 죽었어! 썬더 가, 빨리! 아니, 딴 거 먹지 말고 썬더 가! 썬더 달려, 빨리! 유나이트 기술 퍼부어! 조져! 본진, 본진, 본진! 본진! 본진 털어! 본진 털어! 가자! 으악! 이런 젠장. 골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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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넣어!
어!
그냥 넣어! 그렇지, 나이스.
야, 내가 밀게 너.
또뽀님 넣어! 또뽀님 넣어! 나이스.
내가 밀게 너.
로마니가 집앞에서 맞고 넣어. <laughs> 야, 뻥 다 뽑았어, 뻥 다 뽑았어. 일단 뻥 다 뽑았어. 이제, 이제 존버만 해, 존버만 해. 버티기만 하면 이겨. 무조건 이겨, 버티기만 하면. 이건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어, 봐봐.
지금 비켜, 야, 한쪽에서 밀고 한쪽에서 맞고 아주 그냥. <laughs> 아, 나오지 말라고.
아, 아, 그냐?
<laughs> 개쩐다. 설마 이걸 역전한다고? 이걸 역전하는 개사기 캐릭터 제라, 제라오라. 제라오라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당신을 기다립니다.